면접에는 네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지원자의 업무 수행 능력 파악입니다. 면접을 통해 업무상 현재와 미래의 성공을 위한 필수 여건과 지원자의 능력을 정확하게 비교하고 평가할 수 있는 정보를 수집합니다. 두 번째는 지원자의 직무 적합성 파악입니다. 최고의 숙련자라 할지라도 반드시 최상의 능력을 발휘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면접을 통해서 복잡한 업무 내용, 기업 문화, 근무 환경, 직장 동료에 대한 지원자의 적합성을 파악합니다. 세 번째는 지원자에 관한 정보 자료를 완성합니다. 지원자가 제출한 지원서에 대해 면접관은 지원자의 관심 분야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고 누락된 정보를 추가로 얻어서 지원자에 대한 정보 자료를 완성합니다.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동기부여입니다. 최고의 인재를 영입하려는 경쟁은 매우 치열합니다. 면접하는 동안 지원자에게 호감을 살 수 있는 회사의 비전이나 직무상의 장점을 효율적으로 언급함으로써 지원자에게 회사에 입사하고 싶은 동기를 부여해야 합니다. 면접의 목적은 업무 수행 능력 평가, 직무 적합성 파악, 지원자 정보 완성, 입사 동기부여입니다. 이 네 가지를 알기 위해 면접에서 실행해야 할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회사의 인재상 및 요구 역량을 숙지합니다. 두 번째, 사전에 지원서를 확인하고 질문사항을 미리 체크해 둡니다. 세 번째, 평가 방법을 숙지합니다. 네 번째, 지원자와 교감을 형성합니다. 다섯 번째, 구체적인 답변을 이끌어냅니다. 면접 질문으로 과거의 행동을 확인하여 그 행동 장면을 이미지할 수 있을 때까지 확인합니다. 여섯 번째, 평가 오류에 대해서 의식하며 평가를 실시합니다.
이상 CS 관점의 면접 방법에 유의하여 효과적인 면접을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만일 인연이 없는 지원자라 해도 미래의 자사의 고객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있도록 대응하는 일도 필요합니다. 고객 만족 관점으로 정보 수집과 정보 제공을 효과적으로 안배하여 면접을 진행함으로써 지원자의 만족도는 높아지고 아울러 인재상에 부합하는 적합한 지원자를 선발할 수 있어서 결과적으로 기업의 생산성이 향상됩니다.